G700은 비즈니스 제트 산업에서 가장 넓고 성능이 뛰어난 항공기로 시장에 출시되었습니다. 이 장거리 제트기는 거리, 속도 및 성능을 새로운 콕핏 및 최첨단 객실 기술과 결합하여 최고의 비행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G7으로도 알려진 걸프스트림 G700은 2019년 10월 21일 네바다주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NBAA 컨벤션 및 전시회에서 새로운 고급 제트기로 공개되었습니다. G700은 시속 1050km로 7500 nautical mile의 멋진 항속 거리를 제공할 계획이며 확장된 객실은 양쪽에서 8개에서 10개의 창문이 있는 최대 5개의 객실 공간을 제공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최근 7,800만 달러로 G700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럭셔리 스위트룸과 넓은 욕실을 갖춘 걸프스트림 G700의 내부를 같이 함께 살펴볼까요? G700은 구매하는 것도 비싸지만 운영하는 것도 비용이 많이 듭니다. 리버티젯에 따르면 제트기를 400시간 비행하면 약 350만 달러의 운영 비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G700은 최대 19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으며 BBJ를 제외한 세계에서 가장 큰 전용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G700은 G650의 늘린 버전으로 라이벌 항공기인 bom바디에 글로벌 7500과 크기를 비슷하게 만들려고 했다고 합니다. 길이는 109피트 10인치, 높이는 25피트 5인치입니다. 보잉 737-700의 길이가 110피트인 걸 보면 전용기 치곤 정말 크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G700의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 중 하나는 침대가 있는 객실입니다. G700의 내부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객실은 싱글 침대 또는 더블 침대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G700의 가장 고급스러운 특징 중 하나는 객실 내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에는 세면용품과 귀중품을 위한 여러 개의 보관 공간, 전신 거울, 가죽 좌석 변기가 있습니다. 이런 데서 볼일을 보면 정말 똥도 고급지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이 정도면 인생 정말 살만하지 않을까요?